당신과 함께하는 영원한 시간의 향기 속에서 인생의 힐링을 만드는 마음분석가 선생 에녹입니다. 한국은 아주 심각한 심리적 학벌주의가 아주 만연되어 있는 것 같아요. 아주 심각한 것 같아요. 지금 뭐 대통령 선거에 있어서 그 대통령 후보의 와이프의 어떤 교육, 응? 또 뭐 학위, 학벌, 뭐 이런 것들이 아주 뭐 뜨거운 핫 이슈가 되어 가고 있는데, 뭐 그 사람뿐만 아니죠. 뭐 총리, 국무총리도 그랬고, 그 다음에 뭐 교수들 또는 뭐 어떤 가수 뭐 할 거 없이 다 이 그 학력에 관련된, 학위에 관련된 이런 논란들이 끊이지 않고 계속해서 반복되어 가고 있습니다. 왜 사람들은 그렇게 자기를 포장하고 또 이렇게 가면을 쓰고 이렇게 과장을 할까요? 경쟁 사회에서 어떻게든 남보다 더 월등하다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그렇게 이제 가면을 쓰는데, 사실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내 마음의 어떤 심성, 인성, 성품, 본심 이런 거잖아요. 이걸 가지고 냉정하게 평가를 해서 내가 초이스를 받아야지. 그 제가 모셨던 한 회장님이 계신데, 응? 임 회장님이라고, 그분이 어쨌든 저를 그 회사에 이제 부사장까지 이제 이렇게 승진을 시켜주셨는데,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그분이 참 특이하세요. 이 사람을 채용하실 때 어떻게 채용하시냐면 1박 2일 동안 뭐 MT를 통해서 그 사람과 뭐 사회, 뭐 정치, 경제, 문화, 종교 뭐 다양한 이야기를 하세요. 응? 이분이 또 이렇게 책을 쓰신 분이라 알고 계신 것들이 굉장히 그냥 다양하시거든요. 그러니까 많은 이야기들을 해서, 이분이 지원자가 내성적인지 외향적인지 또는 뭐 가족 상황이 어떤지 이런 것을 다 이렇게 알게 되시는데, 그거를 뭐 이렇게 막 취조하듯이 하는 게 아니라 뭐 이제 귤 사오면 이제 귤도 이렇게 막 까가지고 입에 하나씩 넣어주면서 아주 이렇게 그 친근감 있게 그렇게 저 사람 회장 맞나 싶을 정도로 그렇게 어떨 때는 뭐 2박 3일도 하고, 또 술 하는 사람들은 같이 또 술도 마시면서 술을 마실 때 그 사람의 어떤 뭐 그 사람의 본심이라든가 이런 게 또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런 것들을 보고 전체적인 것들을 보고 그 사람의 개인 프로파일을 다 작성을 하시더라고요. 이 사람은 성격이 어떻고 뭐는 어떻고 해서 그것들을 갖고 계시더라고요. 나중에 제가 이제 뭐 같은 임원이 돼서 그분 이제 이야기를 하면서 제가 얘기를 들었는데, 그렇게 사람을 평가하시더라고요. 근데 그 사람이 가져온 어떤 뭐 지원서, 뭐 학위, 무슨 뭐 학력, 또는 뭐 뭐 경험한 거 여러 가지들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은 그냥 다 이렇게 찢어버려요. 보지도 않아요. 그걸 이렇게 서류철에 넣지도 않아요. 정말 이 사람의 진짜 마음을 보시는 거죠. 성품을 보시는 거죠. 인품을 보시는 거죠. 어떻게 자랐는지. 그리고 그렇게 채용이 되잖아요. 그러면요, 이직률이 없어요. 그분하고 그냥 계속 같이 가는 거예요. 지금도 계속 같이 가더라고요. 자, 그런데 그 회사에 딱 채용이 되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의 월급의 10분의 1을 무조건 떼요. 떼서 그 부모에게 통장을 만들게 해서 그 부모에게 보내요. 사실 우리가 뭐 직장 생활 하지만 부모님 용돈 제대로 못 드리잖아요. 근데 그거를 회사에서 그렇게 하는 거예요. 강제적으로. 그러니까 직원들은 뭐 그 돈이 뭐 다른 데 새어나가는 것도 아니고 뭐 자기 부모한테 가는 거니까 그냥 그런 룰까지 만들어 가시면서 이렇게 진짜 이 사람의 본심은 부모로부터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이 부모한테 그것을 당연히 보답을 해야 되고 또 이렇게 갚아야 되고 그렇게 해서 자기는 자기가 이렇게 그 마음 먹은 일들을 열심히 집중해서 높은 성과를 올리면 된다. 뭐 이제 하여튼 이런 논리세요. <laughs> 그렇게 이제 하신 모습을 보면서 야, 이게 정말 우리 이 사회가 좀 보고 답습해야 되는, 본받아야 되는 그런 좀 새로운 모습이 아닌가, 좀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모습의 리더 또는 그런 형식들을 준비하고 계십니까? 한번 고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